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스스로를 격려하는 표현입니다. 군대에서 힘든 훈련을 받을 때 사용하던 표현은 그래도 국방부 시계는 돌아간다 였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순도가 높은 금을 얻기 위해 뜨거운 도가니 속에 들어갔다 나와야 합니다. 훌륭한 선수로 태어나기 위해서는 고통스러운 훈련을 통과해야 합니다. 그러나 코치는 선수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훈련을 시키고 메달을 목에 걸 때 힘든 훈련이 모두 지나갔음을 깨닫게 됩니다. 모든 것이 지나갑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